안녕하세요. 설리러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되게 재밌는 걸 해볼 거예요. 뭐냐면 투투디씨가 액괴 전화를 해서 투투디씨가 액괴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면 전 그대로 안하고 다른 방법으로 만들 것입니다. 재밌겠죠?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전화하고 있습니다. 받겠지?
여보세요?
뚜뚜디씨!
여보세요?
뚜뚜디씨!
여보세요?
뚜뚜디씨! 여러분, 이제 뚜뚜디씨입니다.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크게!
안녕하세요.
소리 들리시나요? 어떻게 만들죠?
먼저 물을 거기에서 한 반에서 조금만 넣으세요.
네, 넣습니다. 그게 끝이라고요?
뻥이에요. 뻥이에요.
그럼 뭐예요?
물풀을 넣어요.
물풀이요?
네.
잠깐만요. 물풀 좀 찾고요.
네.
이제 찾아서 넣었어요.
근데
네.
당신은 푹신한 걸 원하시나요? 풍성한 걸 원하시나요?
저는 되도록이면 푹신한 거요.
그럼 아이클레이를 이제 넣으세요.
잠깐만요. 아이클레이 좀 찾고요.
네.
아이클레이 찾았어요.
그러면
네.
한 얼마 정도 넣지? 조금 그 주먹만한 양으로.
주먹만한 양이요?
네.
네. 넣었어요.
넣었어요. 그다음에 이제 녹이세요.
네, 근데 지금 제가 따뜻한 물로 해서요. 잘 녹고 있네요, 지금.
네, 다 다 녹이면 얘기하세요.
네, 기다리세요. 다 녹이고 올게요, 여러분. 예종, 뚜뚜띠씨.
네.
다 녹였어요.
다 녹였어요? 얼만큼 걸쭉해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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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묵은 거예요, 아직?
걸쭉해졌어요.
걸쭉해졌어요?
네.
그러면 소다 있어요?
네. 네, 소다 당연히 있죠.
네, 그러면 소다 조금만 넣으세요.
네.
코딱지만큼보다 더 작게.
네. 넣었어요.
어떻게 됐어요?
뭔가 좀 뭉쳐가는 것 같아요.
계속 섞어보세요.
섞어보라고요?
네, 계속이요.
네. 아이,
됐어요?
아직이요. 안 됐어요.
아니, 이제 그만 섞고 그거 넣으세요.
네. 네?
물풀 주세요, 물풀.
물풀이요?
네.
왜요?
이게 물풀 넣으세요. 왜긴 뭐예요?
싫어요.
끊을게요, 여러분.
안 돼! 아, 미안해요.
<laughs> 물풀 빨리 넣으세요.
알았어요. 잠깐만요. 물풀이 지금 조금밖에 안 남아서.
그럼 물풀 넣지 말고,
아, 넣었어요, 벌써.
아, 빨리 섞으세요.
섞어요, 또?
네.
알았어요. 자, 여러분들, 섞읍시다.
잘 신기하고 있나요?
네!
아닌 것 같은데.
잘 섞고 있어요. 지금 약간 시래기 같이 보이는데요?
아직 안 굴다는 뜻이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직 안 뭉쳤어요?
아, 거의 뭉쳐지려 그래요.
만져보세요, 묻는지 손에.
많이 묻어, 자, 만져볼게요.
네.
많이 묻어요.
많이 묻어요?
네.
뭐 없는 거 아, 맞다. 레몬을 한, 엄지손가락만큼만 주세요.
네. 네. 잠깐만요. 이거 젤몬 좀 찾고요.
네.
여기 있어요.
아니에요. 그냥 액괴 넣으세요, 액괴.
알겠나요?
왔다 갔다.
아이, 저, 바보.
아니, 다시 젤몬 넣으세요.
저기요.
아니, 다시 액괴 넣으세요.
저기요.
아, 진짜
끊습니다, 저.
투명한 액괴 넣어주세요.
우유병 액체 괴물이요?
네, 투명한 거.
네. 투명한 거. 잠깐만,
얼만큼 넣냐면,
네.
지금 한 얼만큼 남았어요?
투명할게요.
네.
저는 주먹만큼 남았습니다.
그리고
네.
그러면
실이 됐어요. 실액개가 됐어요.
반만이요, 반.
반만이요?
네, 거기서 반.
네. 넣었어요.
섞어요. 너무 뭐하긴 섞어야죠.
거의 다 섞었어요.
손으로 섞으세요.
네? 알았어요. 부어줄게요.
뻥치는 거죠.
뭘요?
손으로 이렇게 <laughs> 섞는 거.
아, 당연히 해야죠. 저도 원래 거의 끝나가면 해서요.
지금 뭉쳤어요?
거의 다 뭉쳤는데요.
손에 묻어요?
많이 묻어요.
아, 왜 계속 많이 묻어야 그래요.
많이 묻으니까 많이 묻으라고 한 거죠.
아, 이거 영상 통화였으면 잘 보일 텐데.
그러게요.
이제 뭘 넣냐면
네.
책에서 종이를 찢어서 거기다 두세요.
아니에요. 그건 안 돼요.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이상하게 웃어요?
그러면 제모는
네.
반에서 조금만 더, 그 젤몬에서
아, 뜨거워!
왜 뜨거우세요?
물이 뜨거워서요.
설마 물을 넣은 건 아니죠?
네?
설마 물을
네. 에?
네? 물을 계속 넣었다고요?
아니, 물이 너무 뜨겁다고요.
그럼 이제 젤몬을 반에서 조금만 더 넣으세요.
네, 이거 다 쓰겠는데, 오늘 안에?
아니에요. 반에서 조금만
네. 넣었어요.
섞어야죠.
알았어요. 이거 다 녹이고 올게요. 여러분 다 녹이고 올게요. 자, 뚜뚜리씨 뭐 넣었죠?
자,
네?
이제는 봉사만, 봉사.
봉사요?
봉사만 넣으세요, 봉사. 그냥 봉사 가루.
봉사 가루요?
네, 봉사 물 말고요.
네, 어차피 저 봉사 물도 없어요. 봉사 가루는 있는데.
가루를 코딱지만큼보다 더 작게, 작게, 작게만 넣으세요.
네. 넣을게요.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조금만 넣으세요. 코딱지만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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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작게요.
네. 아, 한 알만 넣었어요.
네, 잘했어요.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됐나요?
되게 거의 막 뭉쳐지는 게 보여요.
만져보세요.
만져보라고요? 오, 안 묻어요. 거의 안 묻어요. 묻긴 한데.
아, 그러면 아이클레이를
네.
그 흰 아이클레이로 넣죠.
네. 넣었잖아요. 아까 전에 우렸잖아요. 그래서.
흰 아이클레이로 올렸죠.
네.
그 흰 아이클레이에서 한 엄지손가락만한 크기로 넣어주세요.
네. 뭐요?
흰 아이클레이.
흰 아이클레이요? 네, 넣을게요. 넣었어요.
섞으세요.
네.
다 넣었어요. 당연히 섞어야죠. 왜 넣었어요?
<laughs>
보세요. 섞어야 되는데.
지금 손으로 섞기 때문에
네.
그래도 약간 많이 묻어요.
이제
네.
그냥 숟가락으로 섞으세요.
손으로 섞고 있다니까. 이 바보야!
바닥에서 숟가락으로 섞으세요.
뭐라고요?
바닥에서 숟가락으로 섞으세요.
뭐라고요?
빨리 시키는 대로 해.
<laughs> 네네네네. 이거 너무 재밌어요. 다음에도 2편 찍을래요.
에?
다음에도 이거 해줄 거죠?
아니요.
안 할 거예요? 진짜 나빴다. 어우, 저 악마. <laughs> 방금 소리 들으셨어요? 오, 이제 뭐 엄청 많이 뭉쳤고 진짜 액괴가 됐어요.
진짜 액괴가 됐는데 했어요?
네. 손을 약간요.
아, 약간 약간 얘기 그러세요?
몰라요. 약간 묻으니까 약간이라고 말하는 거고 약간 안 묻으면 약간으로 안 하잖아요.
물 풀어주세요.
물풀을 또요?
네.
네, 놓을게요.
너무 많이 했나?
네?
아니에요.
이제 엄청 손에 안 묻어요.
손에 안 묻죠?
네.
그럼 완성이에요.
완성이에요?
아니, 네, 완성이에요.
진짜요? 저 편집하고 바로 올릴 테니까 꼭 보세요.
네. 볼까 말까?
그럼 보지 말든지요.
아니에요, 볼게요.
네. 그럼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투투리 여러분.
두두두 여러분은 뭐예요 또?
여러분들.
크게 목소리!
투투리 여러분들.
네.
좋습니다.
즐거웠대요.
쉴 것 같네요. 살리라고.
네. 그럼 태권도나 잘 가세요.
태권도?
아, 왜 저래, 진짜. 아, 쟤 진짜 왜 저래?
아, 진짜 왜 저래?
야.
야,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야. 야, 그러면은, 우리 이제 지금 반말 쓰자. 그러면 인사 이제 진짜로 해주세요. 그 목소리 크게.
자, 투투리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가세요는 뭐야 또. 그럼 끊을게요. 안녕, 설리러브였습니다.
네, 투투도 넣어주셔야죠.
네, 뚜뚜디랑 설리러브였습니다. 안녕.
투투디도 넣어줘.
뚜뚜디랑 설리러브였습니다.
네, 참 좋았어요.
네, 그러면 바로 편집하고 올릴 테니 꼭 보세요.
저한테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많이 눌렀어요.
아니, 저는 별로 없단 말이지.
아, 이제 난 30명 가까이 됩니다.
근데요, 좋아요.
네. 그럼 이제 끊을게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